고급스러운 실버 컬러와 대형 세단다운 품격을 갖춘 올 뉴 K7 삼 점 영 LPI 디럭스 모델을 소개합니다. 이천십칠 년형 십팔 년 이월 등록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사고 민감하신 분도 안심하셔도 됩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 매우 양호하며 트레드도 넉넉해 교체 부담 없이 바로 운행 가능합니다. 비식스 삼 점 영 엘피지 엔진의 육 단 자동 변속기를 갖추고 있어 파워풀한 주행 성능과 효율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실내는 블랙톤의 가죽 시트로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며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뛰어납니다. 주행거리 이십만 구천팔백십오 킬로미터로 다소 많지만 관리 잘 된 차량이라 믿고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부츠 타입 자동 변속기는 변속감이 부드럽고 실용성이 뛰어나 장거리 운행 시에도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와 앞좌석 열선 시트까지 갖춰져 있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뒷좌석은 탑승자 기준으로도 넉넉한 공간과 깔끔한 관리 상태로 비즈니스 용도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도어 트림은 모두 오염이나 찢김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어 세월의 흔적을 거의 느낄 수 없습니다. 핸들은 가죽 마감 상태가 양호하며 손에 감기는 느낌이 좋아 장거리 운전 시에도 안정감을 줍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선명하게 작동되어 복잡한 주차나 길 찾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에이비에스, 티씨에스, 이에스씨, 티피엠에스까지 주요 안전 옵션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 운전자 보호에 최적화된 구성을 자랑합니다. 추가 옵션으로 이씨엠 전자식 룸미러와 하이패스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주행 중 시야 확보와 통행 편의성이 탁월합니다. 차량 도어 여닫힘은 부드럽고 실링 마감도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적용된 듀얼 에어백은 충돌 시 탑승자 보호를 위한 기본 안전장치로 작동이 확실하게 검수되었습니다. 트렁크는 엘피지통이 장착되어 있어도 공간 활용이 넉넉하며 하부 상태 또한 부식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차량 키는 두 개 모두 보유하고 있어 추가 키 비용 부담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공식 성능기록부상 단순 판금 이력 외에 침수 화재 튜닝 이력 전혀 없는 차량이며 다만 렌트 이력이 있어 이 부분은 미리 참고 부탁드립니다. 친절한 지윤씨가 직접 엄선한 이 차량은 엘피지 차량 특성상 연비가 좋고 실내 공간이 여유로워 실용성과 경제성 모두 고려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바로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